구르기. 어, 옆돌기. <laughs> 옆돌고. 어, 구르기. 좋아요. 옆돌고. 구르기. 그렇지. 눈 뜨고, 눈 뜨고. 어, 눈 뜨고. 구를 때 눈 떠야 돼. 어, 뒤에 짚지 말고 무릎 잡고 일어나. 알았지? <laughs> 좋아. 육중한 몸을 이끌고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어, 손 여기 무릎 사이에 끼지 말고 동혁아 무릎 여기 앞에 잡고 일어서야 돼. 어, 뭐라고? 어, 구르기. 옆돌기 구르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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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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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몸 가누고. 좋아. 뒤에 짚지 말고. 어, 어. 야, 야, 주하나. 고개 빨리 숙여야지. 그렇지.